천인지 귀족풍수 박인호가 인산풍수님에게 질문 제 백십육 호를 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발복지라는 곳의 후손 발복을 공개하세요. 인산풍수께서는 이러한 동영상에서 고조부묘는 자리는 됐는데 고조 발복은 없다. 증조부모는 과룡처로 자리가 아니다. 아버지 묘도 대명당은 아니다. 즉 대통령이 될 수 있는 명당은 아니다 이 말이야, 아버지도. 그런데 예안면 도촌리에 있는 조부모 묘가 십팔 회절로 대명당이다. 이 조부모 묘 때문에 대통령이 됐다라고 했는데 이게 조부모 묘가 아니라는 것이 이제 들통났죠. 자, 내가 그냥 말로 하면은 또 거짓말이 될 수 있으니 내가 이 증거를 제시합니다. 십팔 분 십육 초에 그 회절수를 재보니까 지금 한 십구 회절 조금 넘는다. 이재명 대표의 모-, 모든 사회적 발신은 이 할아버지 묘에서 왔다고 봐야 된다라고 이십일 분 삼십칠 초 이야기했지요. 그러면 요것도 또 거짓말이라 하지 싶어서 내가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있는데 이런 게 다 전순에 있는 이 안반이거든요. 이게 그 옆에 바로 고리에 지나가는 거 이거는 안 좋아요. 물론 뭐 물이 자체적으로 막 가지 않는데 건수라도 비만 조금 오면 이게 다 내려가는데 이 청룡방에 있으니까 형제간에 이런 불화나 이런 것들하고도 연관이 되고, 이 전손에 이 바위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다 있죠. 예. 이게 이런 걸 보면 아, 여기에 뭐 혈이 맺히는 그런 준비를 하는구나 하는 거 짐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이재명 대표의 조부모님 묘가 대명당이나 하는 거는 제가 처음 이야기했거든요. 전부 그 뭐 흉에 걸렸다, 뭐 이 묘 때문에 뭐가 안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기도 다 이 전순에 이렇게 안반으로 막 가름을 했죠. 이게 그냥 보면 묘가 되게 형편없어 보이거든요. 여름에 와보면 막 우거져서 엄침합니다. 햇볕도 막 낮에만 이렇게 들지.
제가 딱 와보고는 뒤에 저, 저 바위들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죠. 성맥이. 그래서 이 옆으로 이렇게 해서 앞에 여기 성맥으로 마무리를 했으니까 또 한번 다시 회절수를 한번 재볼게요. 예. 예, 그 회절수를 재보니까 지금 한 그 십구 회절 조금 넘어요. 지금 일 년 중에 아마 거의 동지 지난 지가 뭐 얼마 안 됐으니까 거의 가장 높은 시기가 아니겠나 싶어요. 그때 여름에 왔을 때는 십팔 회절이었는데 동, 겨울 되니까 한 일 회절 조금 넘게 올라갔죠. 그리고 뒤에 보면 이게 거의, 거의 이게 중출맥으로 내려옵니다. 기맥이 와서 저기 이제 저기서 박환이 되면서 저기서 이제 관성으로 틀어막으면서 순화가 됐죠. 여기에 올라가 보면 <clears throat> 여기 이제 기맥이 내려오는 거를 이렇게, 근데 여기 가만히 보면 요, 요 입수가 살집이 도톰해요. 예. 요 입수가 살집이 도톰하면서 정확하게 이쪽으로 할아버지 묘 쪽으로 들어갔거든요. 그 여기 기맥이 이제 흘러오는 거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 천천히 지나가 보면 돼요. 예, 여기서 틀죠. 뒤로 가면 다시 제자리로 오고, 예, 여기서 틀잖아요. 예, 이쪽으로 일로 일로 가거든요. 그럼 요거 따라 천천히 가보면 돼요. 약간 옆으로 틀죠. 이 튼다는 건 뭐냐 하면은 이게 이렇게 감아 가지고 이제 혈을 만들려고 트는 거죠. 예. 요거 따라가보면 천천히 가보면 됩니다. 예. 낙엽 때문에 좀 뭐 미끄럽긴 한데 천천히 가볼게요. 예. 옆으로 틀죠. 이쪽으로. 이 감는 거죠, 이게. 일로 감으면서 여기서 또 다시 왼쪽으로 틀죠. 예. 지금 가만히 따라가 보면 정확하게 여기 꽃돌, 꽃돌 쪽으로 들어갔어요. 여기. 그러니까 저기서 내려오면서 이렇게 감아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돌아서 꽃돌 쪽으로 갔어요. 여기. 거의 뭐 십구 회절이라고 봐야죠. 입수가 도톰하죠. 살아있잖아요. 이, 이런 걸 봐야 돼요. 저기서 마지막으로 박하를 하면서 정리를 하고 입수를 하는 게 저기 기운이 그대로 살아있잖아요. 그리고 앞에 여기 예, 전순에서 관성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 이 자리를 몰라보면 어떻게 합니까? <laughs> 이재명 대표의 모든 사회적 발신은 이 할아버지 묘에서 왔다고 봐야 돼요. 할머니는 뭐 양조모라는 그 얘기가 있으니까 이제 그거는 별도로 치고, 어떤 분은 뭐 할머니 묘가 뭐 한쪽이 뭐 파헤쳐졌니 이래가 여기는 흉지가 틀림없다 뭐 이러는데, 풍수는 이, 이 기맥을 잡아서 내려온 땅을 봐야 돼요. 겉에 뭐 지금 이 모양이 막 깔끔하고 단정하지 않죠. 그 이재명 대표의 그 살아온 삶을 한번 보세요.
자, 앞에서 영상을 보셨죠? 저게 만일 이재명 대통령의 할아버지 묘였다면 저 인산풍수의 말씀이 구구절절 다 맞지요. 근데 저기 이재명 대통령의 할아버지 묘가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아니면은 저 후손들의 발복이 이재명 대통령과 똑같거나 그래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돼야지요. 지금부터 저 묘가 이재명 대통령의 조상묘가 아니라는 것을 입증합니다. 자, 예안면 도촌리, 도촌리입니다. 육백이십 번째, 육백이십이죠. 이 소유자가 이상우입니다. 뭐냐, 천구백오십육 년도 이거 복구를 했어요. 육이오 전쟁통에 그 토지대장이 불타버리고 없었어요. 그래서 옛날에 토지대장 발급받아 있던 것을 전부 다 가져오라 해가 그래가 이거 복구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전부터 일제시대 때부터 이 토지를 소유했다는 거죠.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일 년에 이병철이 소유권을 이전합니다. 아마 이분의 아들이겠죠.
그런데 자, 육백이십 번지 맞죠? 에, 구십일 년, 칠십일 년, 구십일 년, 이십 년 만에 또 뭐냐면은 이 누가 이제 이전을 해요. 이거 이십 년 단위로 이전됐으니까 대충 상속이 맞죠? 그러면 이때 이전했으면 이재명 대통령이 이전 안 했을까요? 지금도 이 사람, 아직도 이 사람 소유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저 묘가 이재명 대통령의 할아버지 묘라는 것은 아니지요. 인산풍수님에게 질문 제백십오 호 이재명 대통령의 발복지는 어디인가요? 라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 일 날 질문을 했으나 반론은 못했지요. 남의 조상묘를 이재명 대통령의 발복지로 떠든 것이 부끄럽지 않은가요? 허위사실을 세상에 떠들었으면 그 동영상을 내린 것이 맞지요. 그런데 이 동영상을 이천이십오 년 오늘 팔월 십이일 날 제작하고 있어요. 현재도 버젓이 올려져 있습니다. 내가 댓글을 달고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 열 시 오십삼 분 등록하면 내가 댓글을 달고요. 복사해가 지금 요 붙여놨어요. 그러면 이 시간에도 있다는 거죠. 인산풍수님이 이재명 대통령의 발복지라고 주장하시는 예안면 도촌리 육백이십 번지 토지는 육이오 전쟁 중 토지 대장이 소실되어 천구백오십육 년 복구했습니다. 복구 당시 소유자가 이시우입니다. 그 후 천구백칠십일 년에 천구백이십오 년생 이병철이 소유권을 이전했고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천구백오십이 년생 이종환이 소유권을 이전하여 현재까지 존속합니다. 저묘가 명당이라 천구백육십사 년생 이재명이 대통령 되었다면 천구백오십이 년생 이종환도 최소한 장관은 했겠지요. 인산풍수님, 저 후손들의 발복 사실을 조사해서 공개하십시오. 공개 못하면 거짓말을 했다는 것이 증명되고 인산풍수님의 학설은 엉터리가 됩니다.